안녕하세요. 응카채널입니다. 테슬라의 대악마로 꼽히는 리비안이 지난 3월 8일에 새로운 모델인 R2를 공개했습니다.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에 귀여움이 한 방울 추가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에 특이하고 재미있는 요소들이 가득하고요. 제로백은 3초 미만에 1회 완충 시 주행거리가 483km로 테슬라 모델 Y보다도 더 멀리 가는 이 녀석. 특징은 어떤지, 가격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여러분, 무슨 소리 안 들리시나요? 전기차 시장 경쟁이 가속화되는 소리? 얼마 전 미국에서 리비안 R2와 R3가 공개되었습니다. 리비안은 MIT 출신인 로버트 스케린지가 2009년 설립한 미국의 전기 자동차 스타트업이죠. 리비안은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아마존과 포드로부터 약 105억 달러를 투자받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리비안, 리비안 말이 많았던 데에 비해 리비안이 일전에 내놓은 차는 R1T와 R1S 단 두 대밖에 안 되는 데다가 그마저도 억소리 나는 가격으로 대중으로부터 조금 멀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작은 차량과 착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다가서려고 하네요. 그 결과로 이제는 총 4종류의 차량이 홈페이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R2와 깜짝 발표된 R3가 추가되어 있네요. R3는 또 R3와 R3X로 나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까지 발표된 리비안의 차량은 총 5대가 됩니다. 이제는 스타트업을 넘어 제법 진지한 자동차 회사의 냄새가 나는 것 같네요. 아무튼 리비안이 새로운 보급형 모델들을 출시하면서 미국 현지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있었습니다. 미국 최대 비영리 소비자 단체인 컨슈머 리포트가 실시한 23년도 조사에서 리비안이 미국 내에서 가장 사랑받는 자동차 브랜드 1위로 꼽힐 만큼 고객 충성도가 높은 브랜드라 리비안의 신차 소식의 열기가 대단했었죠. 테슬라로 대표되는 전기차 시장에 긴장감이 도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R2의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리비안만의 독특한 디자인과 귀여운 느낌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기존의 R1과 동일한 패밀리 룩을 가져가면서도 리비안만의 확고한 아이덴티티를 여실히 보여주네요. 과거 엘란에서 볼 수 있었던 retractable light 기억하시나요? 흡사 눈이 달린 것 같은 느낌의 헤드램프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런 라이트의 현대판이라고 할 수 있으려나요? 팝업 라이트처럼 램프가 튀어나오는 건 아니지만 리비안에도 너무나 귀여운 눈이 달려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상당히 클래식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마감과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지네요. 그럼 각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공개 당시에 많은 환호를 받았던 리어 쿼터 윈도우로 불리는 후면 전동식 슬라이딩 창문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자연적인 공기를 들어오게 해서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준다고 합니다. 운전할 때 고속으로 달리는 상태에서 창문을 열게 되면 귀가 멍멍해지거나 아주 시끄러웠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차량의 구조에 따라서 이 편차가 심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창문을 열면 자연스럽게 환기가 되고 운전자로부터 창문의 거리도 멀어져서 울렁거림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R2에는 이 리어 쿼터 윈도우뿐만 아니라 테일게이트 윈도우도 있다는 겁니다. R2와 R3의 뒷 창문들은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서 보드나 긴 물건을 넣고 꺼낼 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굳이 트렁크를 열지 않아도 이렇게 꽂아 넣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낭만적입니다. 다음으로 이 충격적인 사이즈의 프렁크 좀 보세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리비안만의 사이즈죠. 크기도 엄청난데 여기에 추가로 frunk에 넣을 수 있는 자전거 패키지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 패키지는 뒤쪽 범퍼에 달 수 있어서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기능이 되겠네요. 차체 위에 크로스바 위에는 텐트가 올려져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 텐트는 리비안의 액세서리 샵에서 판매 예정인 순정 텐트입니다. 참고로 리비안에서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판매하는데요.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상당해서 모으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차 위에서 즐길 수 있는 캠핑, 이거 너무 짜릿한데요? 나만의 아지트에 들어가 있는 느낌? 정말 낭만적이에요. 다음으로는 새롭게 개선된 배터리입니다. 469 원통형 배터리 셀이 탑재되는데요. 원통형 배터리 하니까 테슬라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 말이 많았었는데 리비안도 결국 원통형 배터리를 채택하는 걸 보니 원통형 배터리의 성능과 안정성이 입증되었다고 봐야겠죠? 충전구는 뒤로 이동했습니다. 사실상 테슬라의 NACS 방식이 북미 충전 규격을 평정해버렸죠. 리비안도 이에 합세해서 R2에 발빠르게 NACS inlet을 적용했네요. 충전구는 테슬라보다도 작아 보이고 내부 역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R2 모델, 전장은 4715mm, 전고 1700mm에 전폭은 1905mm이며 비교 모델로는 테슬라 모델 Y나 Genesis GV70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휠베이스는 2935mm로 테슬라 모델 Y보다 전장은 짧고 휠베이스는 길겠네요. 하지만 1열까지 완전 평탄화된다는 점이나 여러모로 실내 개방감에 초점을 맞춰 디자인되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비교 모델들보다도 더욱 넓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리비안 R2의 주행거리는 483km에 제로백은 3초 이하라고 공개됐습니다. 충전 속도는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지만 30분 이내에 배터리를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이지만 듀얼 모터 사륜 구동과 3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된 고성능 모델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11개의 카메라와 5개의 레이더 센서가 달려있고 카메라와 센서를 바탕으로 레벨 3 수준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인테리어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아주 높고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지네요. 업사이클링된 자작나무와 해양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소재들로 실내를 꾸몄다고 합니다. 이 소재들은 내구성도 높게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울 뿐만 아니라 사용하기에도 편할 것 같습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물리 버튼은 하나도 없습니다. 기어노브는 칼럼식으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스티어링 휠도 군더더기를 모두 없앤 모습이 상당히 깔끔하죠? R2에는 리비안의 차세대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 햅틱 반응이 있는 스크롤 휠 2개가 달려있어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너무나도 세련됐고 이 휠을 돌릴 때의 느낌도 상당히 부드럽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물리 버튼이 모두 사라지고 이렇게 단순화된 스크롤만 달려있다면 단순 조정 이외의 상세한 부분들을 조절할 때에는 운전을 할 때 도로가 아닌 스크린을 보고 있어야 하니 조금 위험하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즘 차량, 특히 국산 차량에는 리모컨처럼 조작 버튼들이 상당히 많이 달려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는 복잡하고 지저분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도로 위의 상황에 눈을 뗄 수 없는 운전자를 아주 편하게 해주죠. 하지만 요즘 나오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의 차량을 운전할 때에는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다소 걸릴 것 같기도 합니다. 센터 콘솔의 수납 기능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컵 홀더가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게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유용해 보이네요. 컵 홀더 아래에도 히든 스페이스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되어서 공간 활용이 참 잘 되었다고 느껴집니다. 기존 조수석뿐만 아니라 중간에도 글로브 박스가 있네요. 이걸 dual glove box라고 부르는데 사실 운전자 입장에서 조수석까지 손을 뻗어서 물건을 꺼내기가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운데에도 글로브 박스가 있으니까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나 서류는 여기에 넣어둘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참 섬세하지 않나요? 다음으로 꼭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바로 완전 평탄화되는 시트입니다. 그야말로 완전히 폴딩이 됩니다. 몇몇 차종도 2열이 차곡차곡 접히면서 완전히 평탄화되기도 하는데요. 리비안의 R2는 1열까지도 이렇게 완전히 폴딩이 된다는 사실. 2m가 넘는 공간에서 차박이 가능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머리 위에 있고 리어 쿼터 윈도우와 테일게이트 윈도우를 열면 엄청나게 개방감이 느껴져서 비록 R2가 중형에 해당하는 사이즈지만 만족감은 대형 SUV 못지않겠네요. 그리고 리비안 자동차 곳곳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포인트. 차량 도어를 열면 짜잔! 손전등이 숨어있네요. 캠핑을 하거나 밤길을 갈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벤틀리 도어에서 우산이 튀어나오거나 리비안에서 손전등이 튀어나오는 이런 기능 너무 재미있지 않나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어떨까요? R2는 45,000달러로 출시된다고 하는데 한화로 약 5,900만 원이네요. 2026년 상반기부터 고객 인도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Y보다 2,000달러인 약 260만 원 정도 비싸죠. 하지만 R2는 주행거리가 483km 이상으로 모델 Y보다 주행거리가 길고 고급스러운 실내와 만듦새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한 곳곳의 포인트들도 많고요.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가격으로 뜨거운 인기가 예상되네요. 하지만 문제는 리비안은 아직까지 하루 생산량이 1.5대밖에 안 된다는 점입니다. 테슬라처럼 사고 싶어도 물량이 없어서 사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중에 얼마 전 리비안이 조지아주에 건설하려던 50억 달러 규모의 공장을 착공 2년 만에 중단했죠. 이에 따라 R2도 조지아 공장 대신 일리노이 공장에서 집중적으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신규 공장 건설을 취소하면서 리비안의 경영난에 숨통이 트였고 R2의 인도 시점도 원래 계획보다 이른 2026년 상반기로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리비안의 새로운 작품인 R2가 리비안을 구해줄 수 있을지, 미래 자동차 산업에 리비안이 한 획을 그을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리비안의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기로 하면서 다음 소식도 응카 채널에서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